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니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약을 상기시키시고 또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 모세에게 책임 주어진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그 사명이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명하셨지만 그 모든 일들은 여호와께서 하실 것임을 모세에게 그 언약의 하나님인 것을 밝히 보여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절대적인 절망 가운데 있었던 모세가 은혜를 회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제 회복된 모세, 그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하셨던 말씀, 이 말씀의 내용들을 보면 맨 앞에 나는 여호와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해서 맨 끝에도 나는 여호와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중간에 보면 하나님을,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의 신지식을 이야기하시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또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합니다. 맨 처음에 나는 여호와라 육 절에서 말씀을 하시고 이제 육 절에서 이제 칠 절까지의 내용을 쭉 이어서 보면 그 세 개의 동사가 먼저 육 절에 사용됩니다. 예, 빼내고, 그리고 건지고, 그리고 속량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다. 예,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을 상징하는데, 예, 과연 여호와께서 역사 속에서 너희들을 빼내고 건지고 속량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내 백성으로 삼습니다. 지금 빼내고 건지고 속량해서 내 백성을 삼는 일련의 이 과정들, 이 과정들이 여호와이심을 드러내는 것인데, 이렇게 함으로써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맨 앞에 너희들을 빼내며, 이게 빼낸다는 것은 돈을 주고 산다는 겁니다. 마치 지금 노예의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돈 주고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건지며, 이거 건지는 것은 그 상태에서 벗어나도록 구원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사서 구원하겠다. 그리고 속량한다. 이것을 우리가 전에 가나안 땅에서 이들의 이제 고엘제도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고엘제도는 예, 기업을 무르는 거죠. 그래서 남편이 자식을 낳지 않고 죽었을 때, 룻이 이제 고향에 돌아왔을 때 보아스를 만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다른 친척들이 먼저 더 가까운 친척들이 있었습니다만 그들이 권리를 포기하고 신발을 보아스에게 던져줘서 기업을 무르지요. 그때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그 동사입니다. 여기가 속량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기업을 무른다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한 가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모든 것을 다 떠안는 거죠. 권리도 책임도 이제 공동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속량했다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한 가족이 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백성을 삼고, 이 삼는다고 하는 것은 누구누구를 뭐 지명하다, 그리고 인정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값을 치르고 건져내서 한 가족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인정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의 하나님, 완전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하고 관계가 맺어지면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원인은 하나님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이것은 완전하고 영원한 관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바로 다시 한번 빼냈다라고 하는 말을 또 또 한번 씁니다. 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이제 형용사를 사용, 이게 분사를 사용합니다만 이 의도적으로 하나님에 관한 신지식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이렇게 교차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칙을 지키기 위해서 앞에서 사용한 말을 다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아, 이것은 이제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 편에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너희가 알리라 함으로써 그들도 어, 나의 하나님, 나의 백성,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인데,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의지적이고 주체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가 알리라, 너희들도 이제 그렇게 될 것이다. 이것은 이제 완전한 관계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들의 하나님은 여호와가 여러 신들 중에 하나죠. 근데 이제는 독점적인 관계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모든 우상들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이런 거짓 우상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여호와께서 행하심으로써 이들에게 인정을 또한 받으시겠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자신 있으시죠, 하나님이. 나 너희도 인정할 거고 너희들도 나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 이런 사람을 만나면 그냥 따라가야 됩니다. 이거는 뭐 하나님께서 이 관계를 주도하시되 그것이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않을 수 없는, 제 꿈이 이거잖아요. 이, 이 땅의 모든 여성들이 남편들에게 이렇게 이런 관계를 유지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당신의 아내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이게 굴종이나 이렇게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오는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그런 관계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나는 여호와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에서 똑같은 하나님의 선언으로 끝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이에요? 나는 여호와로서 해야 될 모든 일들을 반드시 할 것이고 너희들은 그것을 통해서 나를 인정하게 될 것이고 다른 모든 거짓, 거짓 신들을 버리고 우리는 이제 완전한 관계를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 이것은 앞으로 되어질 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 여호와 하나님은 일상 가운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을 위하여 기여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직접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뭐 이렇게 뭐라도 하나 받아야 우리의 마음이 쏠리죠. 하나님 해주셔야 된다니까요. 안 해주시면 우리 마음으로는 가고 싶은데 마음이 안 가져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구원의 은혜를 받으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의 하나님이 된 여호와의 백성들, 그들에게는 이제는 하나님의 것이 그들의 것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모든 기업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죠. 그래서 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방식은 새로운 또 우리가 어떤 기업들을 개척하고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것을 가져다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삶의 방식이 달라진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께서 제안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안한 이 말씀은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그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으면 뭐 내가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 구원해 주실 거고 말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뭐 이제 내가 새롭게 뭘 개척하고 만들어낼 것이 없어요. 이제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이걸 거절해요. 이스라엘 자손, 이걸 거절해요.
모세가 사명을 회복하고 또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서 무슨 뭐 결단하고 뭐 할 내용이 아니에요. 무조건 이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은혜를 받아서 이제 사명도 좀 사명감도 회복했겠다. 또 내용을 들어보니 바로에게 찾아갔을 때하고는 전혀 딴판이잖아요. 바로에게 찾아갈 때는 이미 모세가 자체가 이게 하나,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좀 무리가 있었거든요. 아니 애들 매일같이 일하는데 그거 가는 길 삼 일, 오는 길 삼 일, 제사 드리는 거 하루 그러면 최소한 일주일을 빼야 되는데 그 저 사주의 입장도 고려를 해야지. 일주일을 그냥 갑자기 빼라 그러면 그 내가 바로라 하더라도 이건 참 곤란한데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으셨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기가 축 죽었던 거 아닙니까? 해보니까 역시나 내 생각이 맞으니까. 근데 이번에는 아 이제 은혜를 받아서 사명감도 회복했겠다. 내용이 좋아요. 이거는 이제 할만해요. 이렇게. 그렇지 않아요? 막 복을 선언하고 좋은 장밋빛 그 미래에 대한 보장의 약속을 이야기하고 이런 사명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이건 다 됐다. 이제 이제 하나님이 조금 정신을 차리셨네. 뭐 이제 이런 생각이었겠죠. 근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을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앞에서는 여호와 때문에 그냥 마음이 상했던 모세가 이제는 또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마음이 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실 수 있죠. 모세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또 이것 봐, 이것 봐, 또 이렇게 갈 가능성이 매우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지금 여기에서 일어난 이런 일련의 과정, 모세가 은혜가 회복돼서 다시 사명의 자리로 돌아갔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또 일이 안 돼요. 또 일이 안 돼요. 근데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구원의 방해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시려고 해도 그 구원을 거절하게 되는 그 방해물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금 영적으로 어두워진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죠. 이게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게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나에게 좋은 것이다, 이게 선한 것이다라는 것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우리는요, 무조건 선하면 선한 것을 쫓게 되어 있다니까요. 왜 그럴까? 마음 상함과 가혹한 노역이 그 원인이었다 그래요. 마음 상함과 가혹한 노역.
똑같습니다. 이때 당시에 애굽의 노예의 상태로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오늘 이렇게 번듯한 문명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이나 현대 그리스도인들이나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옷만 바꿔 입혀놨고요. 헤어스타일만 바꾸게 해놨고요. 주변 배경 무대 세트만 바꿔놨을 뿐이에요. 역할을 좀 바꿔놨고요. 그래서 바로 한 사람을 두지 않고 뭐 사장이랄지 뭐랄지 이런 사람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 뿐이고, 이게 세트 문이면 다 똑같은 환경입니다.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뭐예요? 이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도 똑같다고요. 지금 여기서 마음의 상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마음은 루아흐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번역이에요. 보통 이 루아흐는 영, 그러니까 신약으로 넘어와서 영혼 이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영으로 주로 번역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마음으로, 우리말 성경에 마음으로 번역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영, 영혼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죠. 그리고 뒤에 있는 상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참을 수 없는 심적인 고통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음의 상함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이것은 영혼의 고통이라는 뜻이죠. 영혼의 고통. 우리의 영혼이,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의 영혼이 왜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을까요? 이것은 여호와에 대한 원망이고 책임 전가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 둘 수 있는가? 아, 그리고 지금 모세와 아론이 와서 여호와께서 구원하시겠다고 이야기한 때부터 안 그래도 힘든데 이제는 등골이 빠지게 됐어요. 누구 때문에요? 여호와 때문에요. 힘이 들어서 울기는 했지만 이렇게 와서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라 이런 게 아니라 일이나 좀 줄여주고 좀 복지나 좀, 좀 제대로 하게 해주고 최저임금 좀 올려주고 이걸 원했지. 휴일 보장하고, 예? 잔업하면 잔업수당 주고 이런 걸 요구했지. 여기서 뭐 빼내달라고 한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소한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권리 뭐 이런 걸 얘기한 거죠. 그래서 울었지. 근데 와서 여기서 갑자기 빼내려고 할 줄은 생각 못 했거든요. 또 생각하니까 또 뭐 빼서 다른 데 가면 좋을 것도 같아서 마음이 이렇게 쏠렸죠. 근데 그러고 났더니 이제는 일이 두 배로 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구원하라 그랬더니 이건 구원이 아니라 오히려 인생을 다 꼬이게 만들잖아요.
이들이 지금 영혼이 고통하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나를 구원하겠다고 하는 여호와 때문에 그래요. 그것과 그들의 가혹한 노역, 사실은 이 둘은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과정 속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것은 바로가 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짐을 더 가중시켰습니다만, 노역을, 그것은 사실은 바로가 그렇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호와의 그 구원을 받아들이고 여호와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들 안에 깨어져야 하는, 그 부서져야 하는 그런 현재의 상태에 대한 만족과 즐거움, 이것들이 없어져야 합니다. 흔히 말해서 뭐예요? 정이 떨어져야 한다고요. 정 떼는 작업이 필요해요. 정 떼는 작업이. 그게 이들에게는 가혹한 노역으로 오는 것이죠. 사실은 이 가혹한 노역은 영혼의 고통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을 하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바로 사이에서 누구에게도 정이 많은 거예요. 바로에게도 정이 많다고요. 그러면 바로가 시키는 그 일은 무거운 짐이 무겁게 지워졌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지 바로가 그 벽돌을 만드는데 필요한 짚을 주지 않아서 짚을 더 구해야 되는 일이 더 늘어난 이것 때문에 힘들어한 것이 아니죠. 여기서 가혹하다라고 하는 이것은 감정의 언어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영혼의 상태가 비뚤어져 있기 때문에 일로서 그들에게 가중되어지는 이 가중치보다 심리적으로 이들이 느끼는 부가적인 결과가 가혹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러한 상황이 펼쳐졌다라고 하는 그 원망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일이 더 가혹하게 더 무거운 짐이 주어졌을 때 이것은 두 배에서 네 배, 여덟 배, 열여섯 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구원을 위해서 감당해야 되는 그런 삶의 변화와 결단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심리적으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을 때, 특별히 하나님을 불신하고 원망할 때 이 심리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고통의 가중치, 배가 되어지는 이것, 이것을 가혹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결국은 뭐예요? 이들의, 이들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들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면요, 삶이 가혹한 인생이 됩니다. 그것은 일이 많고 적고 어렵고 쉽고의 문제가 아니라 가혹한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누군가를 원망할 때 모든 게 가혹합니다. 모든 게 가혹합니다. 그러면은요, 그렇게 그것으로 인해서, 이 가혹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더 커지겠죠. 그럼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더 커지면 인생은 더 가혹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일으키는 이 악순환이라고 하는 것은 무시무시한 것입니다. 그럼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길은 무엇이겠어요? 어떤 환경의 변화에서 이것을 추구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이제 하나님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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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시면 내가 화해하겠다. 이게 이제 앞으로 일어날 바로의 마음이에요. 이렇게 이 재앙이 일어났을 때 이걸 해결하면 내 마음을 돌이키겠다. 그게 안 돌이켜집니다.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우리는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해 일어나는 역심을 거둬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을 멈춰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은 구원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지금 내 환경에 펼쳐져 있는 모든 어려움들은 나는 이해할 수 없고 부당하다고 생각될지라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용인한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랬을 때 이것이 구원의 선순환 구조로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일단 여러분, 이 악순환의 구조에서 선순환의 구조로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일단 이 선순환 구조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나태, 실증, 이것이 문제가 되죠. 하지만 이 악순환 구조에서 이 뿌리 깊은 원망이라고 하는 이것은 현실적으로도 우리에게 큰 고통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삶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모세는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실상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삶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런 악순환 구조적인 요소들이 제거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의 선을 더 추구하시는 분이신 것을 한순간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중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이런 선순환 구조로 회복되어지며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래서 완전한 그 관계의 회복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은 지금 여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여호와의 약속의 모든 일들의 성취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제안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거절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의 삶 속에서는요. 근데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새로워지는 선순환의 삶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들 심령에 일체의 원망도 없게 하시고 과분하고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선순환의 삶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찬양이 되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